오늘은 꽃이 피자마자 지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드디어 꽃이 폈는데 하루 이틀 만에 시들어버린 제라늄. 병일까요? 아닙니다. 대부분 관리 습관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 하나로 꽃을 오래 못 보는 이유 전부 정리해 드릴게요. 1. 제라늄 꽃의 정상 수명부터 알자. 정상적인 제라늄 꽃은 보통 7일에서 14일 유지됩니다. 이보다 훨씬 빨리 진다면 환경이나 관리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유 1. 빛이 너무 강하거나 약함. 꽃은 빛을 좋아하지만 과도한 직사광선은 꽃 수명을 줄입니다. 특히 한낮 강한 햇빛은 꽃잎을 바로 태웁니다. 해결법. 오전 햇빛 위주, 오후 강한 빛은 차광. 이유 2. 물 관리 실패. 꽃이 폈다고 물을 자주 주는 분들 많습니다. 이건 꽃을 빨리 보내는 행동입니다. 과습, 꽃잎 물러짐, 과건조, 꽃눈 탈락. 해결법. 흙 완전 마른 뒤 한 번에 충분히. 이유 3. 비료 과다. 꽃이 예쁘면 더 예쁘게 만들고 싶죠. 하지만 비료를 더 주면 꽃 수명은 줄어듭니다. 해결법. 개화 중 비료 최소, 액비 14 농도, 간격 넓게. 이유 4. 통풍 부족 and 습기. 꽃잎은 잎보다 훨씬 습기에 약합니다. 통풍이 안 되면 곰팡이처럼 시들어버립니다. 해결법. 하루 10, 20분 환기. 장마철 통풍 필수. 이유 2. 온도 스트레스 2 36 30. 제라늄 꽃은 급격한 온도 변화에 가장 약합니다. 낮 25도 이상, 밤 15도 이하. 해결법. 실내 온도 안정, 밤 외풍 차단. 이유 6. 위치 이동 and 흔들림 6 37 30. 꽃대가 올라온 뒤 자리를 자주 바꾸면 식물은 꽃을 포기합니다. 해결법. 꽃대 보이면 위치 고정, 분갈이 절대 금지. 이유 7. 시든 꽃 방치 7 30 30. 시든 꽃을 그대로 두면 식물은 임무 완료로 판단합니다. 해결법. 시든 꽃 바로 제거. 꽃대 아래 마디 위에서 컷. 이 꽃 오래 피우는 5가지 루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오전 햇빛, 물은 말렸다 깊게, 비료 약하게, 통풍 확보, 위치 고정. 이 5가지만 지켜도 꽃 수명은 확 달라집니다. 3. 한 번에 정리. 지구암시 곤충. 꽃이 빨리 지는 건 식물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환경이 꽃에 맞지 않아서입니다. 조금만 바꾸면 꽃은 충분히 오래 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꽃대가 길게 안 올라오는 이유, 꽃색이 흐려지는 원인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구독하고 제라늄 꽃길 함께 가요. 영상 한 줄 요약. 꽃은 피우는 것보다 지키는 관리가 더 중요하다.